자, 아이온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월 십이일 수요일 아이온큐 이 종목 알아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아이온큐가 지금 조정을 받았죠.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지속적으로 말씀드리는데 저점 추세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지금 아래 꼬리 달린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지금부터 물량을 세력들은 이런 음봉에서 싹 쓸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고 여러분들이 역대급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확실히 잡아나갈 수 있도록 하나에서 열까지 모든 대응 방안 안내 도와드릴 건데요. 그리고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한 분이라도 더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신다라면 많은 분들이 시청하실 수 있도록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까지 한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굉장히 중요한 자리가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차트 분석, 재료 분석, 수급까지 완벽하게 분석을 해 드릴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도움이 되신다라면 많은 분들이 시청하실 수 있도록 좋아요까지 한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아이온큐 종목 알아볼 건데요. 네, 지금 이 종목 제가 여러분들께 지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저점 추세를 높여가고 있어요. 이렇게 저점 추세를 높여가고 있지만 이렇게 크게 급등했을 때 추격 매수가 아니라 이런 눌림목 구간에 여러분들이 기회를 잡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이 기회인 이유까지 말씀드릴 건데 실제로 이 아이온큐 종목 어떤 종목이죠? 바로 양자컴 대장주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실제로 지금 미래를 주도할 섹터가 뭐냐? 바로 양자컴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지금 슈퍼컴보다 삼십조 배가 빠르다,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고, 중요한 건 에이아이부터 신약 이 모든 거에 양자컴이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양자컴 관련주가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는데 미래를 주도할 섹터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 미래를 주도하는 섹터에서 결국 엄청난 상승 파동이 나올 종목이 탄생할 거예요. 그래서 최소 열 배에서 백 배 이상 오를 종목이 바로 양자컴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실제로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거의 시대를 주도했었죠. 이렇게 주도했을 때 어떤 기업이 탄생했냐? 바로 엔비디아라는 기업이 백 배가 올랐습니다. 십 년 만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려요. 이제 엔비디아 같은 종목이 탄생할 거는 이 양자컴에서 나오고 이 양자컴 대장주가 바로 아이온큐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눌림목 구간에 절대 털리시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확실한 기회를 잡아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저와 함께 할 거예요.
그래서 저와 함께 동행을 하시면서 제가 수익을 극대화시켜 드릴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고요. 저와 함께 동행하실 분들은 제 영상 꾸준하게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 제작하는 데 있어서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아이온큐 관련한 이슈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제로 젠슨황을 저격한 아이온큐 공동 창업자 김정상 듀크대 교수, 양자 컴퓨팅 삼십 년 만에 한번 오는 기회다. 삼십 년 뒤에는 시가총액 삼조 달러 규모 양자컴 기업이 나온다. 대장주가 탄생한다는 거예요. 시가총액 오천조짜리. 그래서 실질적으로 젠슨황 엔비디아 최고 경영자의 발언을 우회적으로 비판한 거죠. 그래서 젠슨황이 회의적인 발언을 했지만 젠슨황의 발언에 대해 이십, 삼십 년 뒤에는 시가총액 삼조 달러 양자 컴퓨팅 기업이 나올 수 있다는 뜻이라고 말했다. 그래서 젠슨황의 발언이 회의적인 게 아니라 오히려 이십, 삼십 년 뒤에는 엔비디아 같은 기업이 탄생한다. 그럼 이제 삼조 달러짜리 기업이 탄생하는 건 어디죠? 바로 양자컴 기업에서 탄생하는데 그 중에 대장주 아이온큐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아이온큐가 미국 방산업체와 손잡고 국방부문 양자 컴퓨팅에 본격 도입한다. 이제 엄청난 이슈가 계속 생길 거예요. 그래서 국방 부문이잖아요. 정부랑 이제 본격 도입하는데 정부랑 계약을 맞은 겁니다. 그래서 아이온큐가 제네럴 다이내믹스와 협력해 국방 및 정부 부문에서 양자 컴퓨팅 기술 적용을 확대를 한다. 양자 컴퓨팅 기업 아이온큐가 미국 방산업체 제너럴 다이내믹스와 협력해 국방 부문에서 양자 기술 적용을 본격화하는데, 그래서 양사는 연방기관 및 국방 부문에서 양자 컴퓨팅 기술을 확대 적용하기 위해서 협력할 예정이다. 이를 위해 지디아이티의 정부기관 협력 경험과 아이온큐의 양자 컴퓨팅 기술을 결합해 새로운 응용 프로그램을 공동 개발한다. 주로 개발 분야는 양자 인공지능, 에이아이, 자원 최적화, 이상 탐지 등이 포함되며 연방 및 주 정부 부문에 적용될 계획이다. 지금 이렇게 아이온큐는 지난해에도 미국 공군연구소와 오천사백오십만 달러, 칠백구십억 원 규모의 계약을 체결했고요. 미국 내 최대 규모의 양자 컴퓨팅 계약을 성사시킨 바가 있다. 지금처럼 양자기술의 잠재력을 인정받고 있다. 정부 기관뿐만 아니라 투자자들의 관심까지 커지고 있죠. 그래서 실제로 지금 향후 십 년간 일조 달러 천사백오십조 원 규모의 컴퓨팅 시장에서 양자기술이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전망했고요. 중요한 거는 지금 미래에셋 자산운용 미국 자회사 양자 대장주인 아이온큐를 신주 매입한다. 아이온큐 주식 팔만 사천사백사십 주 삼백팔십사만 달러에 매입했고 헤지펀드 기관 투자자들도 지분을 늘리고 있다. 아이온큐를 왜냐? 삼조 달러 갈 종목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게요. 지속적으로 지금 모든 곳에서 지분을 늘리고 있죠. 아이온큐 지분을 이천삼백이십오 퍼센트 늘렸어요. 매니지먼트들이. 그래서 여러분들 모든 투자자들이 아이온큐로 몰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스트래터직 애드보케이츠 엘엘씨는 팔십육만 삼천 달러 상당 아이온큐 주식을 신규 매입했다. 지속적으로 모든 기업들이 이렇게 매입을 하고 있는 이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양자컴 기업이 결국 삼조 달러짜리 기업이 탄생할 수밖에 없는 이유, 미래에는 이제부터 양자컴이 시장을 주도할 거다. 시대의 흐름이에요. 이 흐름에 여러분들이 올라탄다면 정말 큰 상승을 맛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젠슨황이 회의적인 발언을 했지만 결국엔 회의적인 발언이 아니었죠. 김정상 듀크대 교수 말처럼 엔비디아 양자 컴퓨팅 대대적인 투자를 한다. 젠슨황이. 그래서 엔비디아가 지금 양자 컴퓨팅 이 기업 가치를 알고 나서 지금 대대적인 투자를 하고 있어요. 엔비디아가 양자 컴퓨팅 인력 대규모 채용 공고를 낸 사실이 알려지면서 뉴욕 증시의 리게티 아이온큐, 디웨이브 퀀텀 등이 요동치고 있다. 변동성이 엄청나게 나왔죠. 양자 컴퓨팅의 상업화가 이십 년 걸릴 것이라고 한 것과는 결이 다르죠. 결국에는 엔비디아는 또 지티씨 이공이오 첫날 양자 컴퓨팅 행사 개최까지 예고했다. 엔비디아가 대대적인 투자를 한다. 이거는 뭐를 의미하냐? 결국 이제는 시대의 흐름이 양자컴으로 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양자컴 가장 강력한 상승 파동이 나올 텐데 이런 눌림목에서 저점 추세를 높이고 있죠. 지금 구간 절대 손절 매도 금지다. 기회를 잡아야 된다. 이 기회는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수 있는 기회예요. 이 양자 컴퓨팅 기업에서 열 배에서 백 배 파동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럼 이 기회를 여러분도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저와 함께 할 거고, 당연히 추가 매수 그리고 신규 매수 해야 된다. 하지만 개인분들이 매수 타이밍을 언제 해야 될지 정확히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해 드릴 건데 정확하게 얼마 원 확실하게 잡아드릴 거예요. 신호 드릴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기회를 잡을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건데요. 이 기회를 잡고 끝이 아니죠. 이 종목이 결국 엄청난 상승 파동 나오게 될 텐데요. 이런 큰 슈팅이 나오면 저희는 고점 신호가 포착이 되면 고점 매도를 할 겁니다. 하지만 이 고점 매도도 개인분들이 언제 해야 될지 정확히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해 드릴 건데 정확하게 얼마 원 확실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신호 드릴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고점 매도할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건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큰 수익 구간에 현금 확보 도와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계좌는 rebalancing 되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계좌 사이즈가 엄청나게 올라갈 건데요. 이처럼 주식 투자는요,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거예요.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거고 수익을 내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이 돈과 수익이 따라오려면요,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대응입니다. 근데 이 대응을 여러분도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저와 함께 할 거고요. 이 모든 대응이 무료예요. 그래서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와 함께 대응하고 수익 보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사구팔삼 팔칠공구 이 번호로 숫자 일 문자 주시면 제가 바로 답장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문자 주신 분들께는 제가 대응 전략 자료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릴 거예요. 문자로 드릴 건데 증권사 보고서보다도 더 퀄리티 높은 자료고 제가 여러분들께 단기적인 목표가까지 자료화해서 보내드릴 겁니다. 꼭 받아가시고요. 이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근거를 갖고 투자를 하셔야지 주식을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다. 끝까지 끌고 갈 수가 있고요. 이런 눌림목 구간에서 추가 대응까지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영상을 통해서 말하지 못한 내용들, 일정들, 이슈들까지 해서 자료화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거니까요. 이 대응 전략 자료 받아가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사구팔삼 팔칠공구 이 번호로 숫자 일 문자 주시면 제가 바로 답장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본업에 충실해 주시고요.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보여주세요. 상승 파동 무조건 크게 나올 텐데 그때 고점 매도까지 정확하게 도움 드릴 겁니다. 하지만 이 고점 매도까지는 기간 소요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루하지 않게끔 제가 프로젝트 하나 진행해 드릴 건데요. 삼백만 원으로 오 개월 만에 구천육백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해 드릴 건데요. 무료로 텔레그램방 운영 중이에요. 신청하실 분들은 공일공 사구팔삼 팔칠공구 이 번호로 숫자 일 문자 보내주고요. 세력 주도주 단기 종목을 세 개에서 네 개 추천드릴 거예요. 매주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가능하고요. 월 수익률은 최소 백 퍼센트 이상 가능합니다. 투자금은 삼백만 원이면 충분하신데요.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오천만 원이던 일억 원이던 큰 자금을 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왜냐면 삼백만 원이면 오 개월 뒤에는 제가 구천육백만 원 반드시 만들어 드려요. 그래서 실제로 실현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소통방에 오시면 눈으로 직접 확인 가능하시고요. 그래서 오 개월 뒤에는 저에 대한 실력 검증이 완벽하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매매하는 원칙이 있어요. 세력주 매매 원칙 세 가지. 재료가 이슈가 지속적인지 확인하고요. 지지라인 체크해서 바닥이 맞는지 확인하고 세력 매집이 됐는지 정확하게 체크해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주식은 세력이 매집을 해야지 크게 올라요. 근데 개인이 물량을 많이 들고 있다? 크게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진행해 드리는 거는 바로 세력 주도주 해드릴 건데 매수 매도 타이밍을요, 개인분들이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제가 정확하게 얼마 원 확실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신호 드릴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든지 초보자분들도 가능하시다. 그래서 매수, 매도 이것만 할 수 있으면 누구든지 참여 가능하시니까요. 모두 다 참여해 주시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주식 투자하면서 손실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손실 보시는 분들은 고점에 매수해서 저점에 공포감에 매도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개인분들이 통계적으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손실을 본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손실 보시는 분들은 절대로 무조건 참여하셔야 돼요. 왜냐면 제가 수익으로 바꿔드릴 겁니다. 반드시. 그래서 여러분들 원금 복구해드리고 제가 반드시 수익으로 이끌어 드릴 테니까요. 무조건 참여하시고요. 참여하는 방법은 공일공 사구팔삼 팔칠공구 이 번호로 숫자 일 문자 주시면 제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통방 입장 어려우신 분들은요, 제가 문자로도 똑같이 진행해 드릴 거니까 모두 다 참여하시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제 방송 봐주신 분들께 제가 특별한 선물 하나 드릴 거예요. 이 선물은요, 국내 증시에서 가장 강력한 상승 파동이 나오는 무상증자 관련 종목인데요. 일 대 십 비율로 공시 발표가 될 예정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세력에게 어렵게 정보 입수한 종목으로 지금 현재 저점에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럼 무상증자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왼쪽 종목은 소룩스 십일월 십삼일부터 일월 오일까지 사천육백 원에서 사만 사천 원까지 엄청나게 올랐는데요. 무상증자 종목이에요. 일 대 십사 비율로 했고 구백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아홉 배가 올랐는데요. 저점에 미리 매수했고 이때부터 엄청나게 올랐죠. 점상한가로 다섯 방, 여섯 방 나오면서 아홉 배가 올랐습니다. 오른쪽 종목은 노터스, 현재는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텝인데 사월 이십칠일부터 유월 십삼일까지 삼천팔백 원에서 사만 삼천구백오십 원까지 엄청나게 올랐는데요. 무상증자 종목이에요. 일 대 팔 비율로 했고 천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열 배 넘게 올랐는데요. 저점에 미리 매수했고 이때부터 엄청나게 올랐죠. 점상한가로 시작을 해서 마지막에 장대 양봉까지 나오면서 사만 삼천구백오십 원, 열 배 이상이 올랐습니다. 이처럼 국내 증시에서 가장 강력한 상승 파동이 나오는 종목이 무상증자 종목인데요. 저희가 세력에게 어렵게 정보 입수한 종목이에요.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 드릴 건데 지금 현재 저점에 매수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문자 주셔야지 저점 매수 되시고요. 매수하고 나서 엄청난 상승 파동 나오게 될 건데요. 실제로 열 배 이상 오를 거예요. 하지만 저희는 안전하게 다섯 배, 오백 퍼센트만 먹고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천만 원만 매수를 하셔도요, 오천만 원 이상 수익금 만들어 가십니다. 이 수익금 꼭 가져가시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무료로 제가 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이 선물 받아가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사구팔삼 팔칠공구 이 번호로 무상이라고 문자 주시면 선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선물 종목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대형 세력 매집 종목인데요.
일 대십 무상증자 정보주예요. 강력한 상승파동 확신되는 종목으로 지지라인 체크돼서 바닥이 잡힌 종목입니다. 목표 수익률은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인데요. 바쁜 직장인분들, 자영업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을 위한 세력 매집 종목이에요. 선물 받아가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사구팔삼 팔칠공구 이 번호로 무상이라고 문자 전송해 주시면 선물 드릴 수 있도록 해드리고요. 이 선물 종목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릴 거예요. 그래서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오늘 방송은 여러분들께 이 선물 드리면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